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파게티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야식도 거의 안 먹는데, 아, 그냥 보면 먹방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먹방이. 그래서 먹방을 한번 해보고 <laughs> 싶어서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 카메라 구도 잡는 게 힘드네. <laughs> 한번 이거 한번 사실 좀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 근데 라면을 두 개 먹은 기억도 별로 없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금방 뿌는구나. 그래도 라면을 사실은 먹고 싶었는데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<laughs> 짜파게티가 좀 적당하겠더라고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나? 어, 맛있는데? 음, 사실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왜 이걸 하고 싶었는지 이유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근데 늘 그냥 카메라 구도를 하던 대로 하니까 이상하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요렇게 좀 바꿔봤는데, 음, 아, 먹방 이런 걸 하면서 얘기를 하고 그러는구나. 어, 괜찮다. 음, 맛있는데?
지금 시간이 거의 저녁 열한 시 정도인데, 이때 내가 뭘 먹어본 게, 뭐 이렇게 야식 같은 걸 먹은 게 일 년에 한 몇, 열 손가락은 어쨌든 좀 남을 거예요. 음, 물론 그전 예전에는 항상 먹었었지만 이제 라면 중에서는 나는 짜파게티가 제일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신라면은 너무 맵고 단 라면 자체가 좀 매워, 매워. 맵기는. 음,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. 이게 웬만한 짜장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얘는. 음. 음. <laughs> 아, 왜 웃냐면 금방 이걸 하면서 만들면서 딸애가 왔는데, 사실 이, 이 유튜브를 하는지는 딸이랑 아들은 알아요. 딴 사람들은 모르고 이걸 한다는 것 자체를. 딸이랑 아들한테는 난 유튜브 하는데 너무 재밌다고, 이게 너무 재밌다고 얘기를 하니까 금방도 딸이 와가지고, 아, 이건, 이건 내가 끓이고 이게 세팅하고 있는데 딸이 와가지고 이거 카메라 이거 좀 잡아주고 갔어. <laughs> 근데 또 얘기했어요. 어, 너무 재밌다고 이게. 이게 재밌긴 재밌는 것 같아요, 유튜브 찍는 게. 지금 영상을 한 세 개 정도 올렸는데 <laughs> 어느 분이 좋아요를 하나 눌렀는데 그걸 누가 눌렀는지 모르겠는데 고맙다고 <laughs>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. 아유. 사실 그걸 잘 안 봐. 올리고 나서 매일매일 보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냥 그 다음 영상 올릴 때쯤 해가지고 한번 봐요. 아, 다 먹었네. 아, 가져가기 귀찮네. 단무지를 다 먹었어. 사실 사람들이 좀 많이 볼 것 같진 않아가지고 자주 보진 않는데, 아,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 고맙더라고. <laughs> 아, 배부르다. 아, 배부른데? 아, 원래 좀 너무 소식을 좀 해가지고. 어, 그래도 이거 하나 정도는 웬만하면 먹는데 왜 이렇게 배부르지? 그래도 첫 번째 먹방인데, 아, 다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. 아, 배부르다. 아, 이걸 먹는데 한 십 분밖에 안 걸리는구나. 한 이십, 삼십 분에 너무 빨리 먹는 것 같은데? 아, 그래도 맛있긴 해요. 맛있긴 해. 음.
뭔가 이거 방송을 안 찍었으면 아까 그만 먹었, 먹었을 것 같아. 근데 방송이니까 다 먹긴 해야 될 것 같고 배부르긴 하다. 아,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아, 먹방 재밌네 이거.